봇이 변수를 사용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수 사용은 단어, 숫자 등을 인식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이를 위해 먼저 메시지를 시작해 볼게요. 음, 뭐가 좋을까요? 당신의 역할이 뭔가요? 여러 옵션을 주는 대신 사실 그게 더 좋겠지만 listen에서 버튼을 주고 역할 선택하게 해요. 편집자든 뭐든요. 우리는 단순히 정보를 캡처할 거예요. 그 정보를 변수에 저장할 건데 이름을 물어볼게요. username 릭 부사로 플랫폼에서 생성해요. 이제 테스트하면 봇이 이름 물어보고 우리가 답하면 정보를 갖게 돼요. 다음으로 할 건 또 다른 걸 추가하고 로직 섹션에 넣는 거예요. 조건문을 추가하는데 기본적으로 if 경로가 돼요. 경로와 if를 추가해요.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방금 만든 변수를 사용하는 거예요. 사용자 이름 변수인데 예를 들어 username 에프십사가 마이크라고 해봐요. 보시다시피 yes를 클릭하면 여러 옵션이 나와요. 크기, 비교, 포함 여부 등이요. 포함, 미포함, 시작, 끝남, 비어있음, 비어있지 않음 등의 옵션이 있어요. contains를 선택하고 마이크를 포함하게 설정할 거예요. 그러면 메시지를 보내고 hello라고 인사할 거예요. 그리고 대괄호 안에 사용자 이름을 넣을 거예요. else 조건도 추가하고 거기에도 hello를 넣을 거예요. 여기에 사용자 이름을 넣는 이유가 뭘까요? 변수 정보를 잘 가져오는지 테스트 하려고요. 플랫폼에서 이름이 뭔지 테스트 해 볼까요? 문제는 두 경우 모두 응답이 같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모르는 사람일 경우 hello random이라고 해볼까요? 그래서 플랫폼에서 당신의 이름은 뭐예요? 마이크. 그렇죠? 마이크라고 입력했는데 토큰 소비 한도에 도달했다는 오류가 떠서 안 되네요. 죄송하지만 보여드릴 순 없어요. 하지만 제 이름이 마이크라면 안녕 마이크라고 할 거예요. 왜 이걸 위해 토큰이 필요하냐고요? 인공지능이 그 변수 값을 설정하기 위해 실행되기 때문이에요. 코드 대신 에이아이가 내 이름이 진짜 마이크인지 판단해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토큰이 떨어져서 그래요. 이렇게 조건문을 쓸 수 있어요.